경북도민방송의 설윤지 기자입니다. 영남이공대는 지난 이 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천마스퀘어 이 층 역사관에서 코오롱인더스트리 구미공장과 산학협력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일학습 병행을 통한 취업 연계 교육으로 기업 중심 우수 인재 양성과 일자리 미스매칭 해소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영남이공대학교 이재용 총장, 권기홍 교학부 총장, 박만교 대외협력부총장, 스마트융합기계계열 박인규 계열장 등 양 기관 관계자 열 명이 참석했습니다. 양 기관은 교육과정 이수자 채용 지원, 창업교육 및 창업지원 활동 협조, 시설 및 연구 장비 공동 활용, 기자재 공용 활용 및 산업체 재직자 교육 참여, 지역 경제 발전을 위한 공동 기술 개발 등을 약속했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이재용 총장은 이번 협약으로 학생들은 우수한 기업체로 취업하고 기업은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 인재를 채용해 대학과 기업이 윈윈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다양한 산업체와의 적극적인 업무 협약을 통해 취업 연계 기업체 확대는 물론 현장 실습, 채용정보 공유 등을 통해 지역 발전에 기여하는 기업형 실무 전문가 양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영남이공대학교는 전국 최고학과 경쟁력 및 취업 시스템 구축, 일학습 병행 및 지자체 상생 발전 등을 위한 다양한 국고 지원 사업 선정으로 직업교육 중심대학으로 인정받았으며 국가 고객 만족도 전문대학 부문 십 년 연속 전국 일 위의 선정으로 국내 전문대학을 대표하는 톱클래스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